네, 여러분 오늘 좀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선거 관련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 그 전에 어, 본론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한번 보실게요. 얼마 전에 앱스틴 문건 관련해서 삼십 일 이내 공개를 하기로 결정이 됐죠. 그 기한이 십이월 이십일까지입니다. 크리스마스 전에는 무조건 우리도 어, 일반 사람들도 그 앱스틴 파일의 전모를 진짜 일반 사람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이 문서는 실제로 공개 결정이 나오고 단 이틀 만에 트럼프 대통령과 팸 본디 법무장관이, 그러니까 미국의 행정부가 현재 비공개 상태인 앱스틴 녹취록 공개를 플로리다 연방법원에 요청을 한 자료입니다. 법무부는 이번에 통과된 공개 결정 법안이 기존의 비공개로 유지하는 법안 자체를 무효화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건 플로리다 법원에서 비공개로 보관하고 있던 녹취고요. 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자료가 오만 페이지라고 합니다. 이게 아마 우리도 곧 보게 될 것 같아요. 도대체 이천이십오 년 말에 어떤 일이 발생을 할지 참 기대가 되고요. 네, 플러스 올해 말에는 이 앱스틴 문건 공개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판결도 나오게 되고요. 베네수엘라 건도 있을 수 있고 우크라 관련한 것도 있습니다. 이슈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닌데 한번 그럼 차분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관심 많으실 거예요. 선거 관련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틀 전입니다. 가디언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의 법무부가 베네수엘라가 이천이십 년 미국 선거를 훔친 것에 대한 의혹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영어로 help steal이니까 훔치는 것을 도왔다 라는 거고요. 이 부분이 딱 이 글만 보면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가디언, 여기서 나온 가디언 기사의 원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거예요. 트럼프 법무부, 베네수엘라가 이천이십 년 선거를 훔쳤다는 근거 없는 주장을 수사 중이다. Unfounded claims라고 해서 근거 없는 주장이다. 이렇게 영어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단독, 신빙성 없는 선거 조작 주장이 트럼프의 베네수엘라 군사 행동 명분을 강화할 수 있다. 네, 여러분 딱 여기까지 제목만 볼게요. 어떻습니까? 네, 이게 바로 가디언의 논조예요. 이 언론의 논조, 논조이고요. 이 언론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언론이 이런 식으로 기사를 씁니다. 전혀 이러한 선거가 뭐 문제가 있다, 이런 주장을 아예 안 받아들인, 안 받아들이는 논조로 기사가 지금 작성이 된 거예요. 그걸 이해하시고 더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표현이 한국이랑 달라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 게, 어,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을 허위라고, 허위로 퍼뜨린 것을 잡겠다는 거냐, 아니면 이 사실을 잡겠다는 거냐, 이게, 어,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사실이, 그러니까 이렇게 주장이 퍼졌는데 그 사실이 진짜인지 다시 미국 법무부에서 조사에 착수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디언의 그 기사가 좌든 우든 그런 거랑 상관없이 사실만 놓고 보겠습니다. 이 기사에 나온. 그래서 가디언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 연방 수사관들이 베네수엘라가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트럼프의 승리를 훔쳤다라는 주장을 펼친 여러 인물을 조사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사람입니다. 게리 번트센과 마틴 로딜이라는 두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누군지는 뒤에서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지금 이 두 사람을 수사하고 있는 검사가 푸에르토리코 담당 연방 검사 더블유 스티븐 멀드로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어, 트럼프의 승리를 훔쳤다. 어, 베네수엘라가 그걸 도왔다 라고 이렇게 두 사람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두 사람을 지금 법무부에서 검사를 임명을 해서 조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 멀드로 이 검사가 그 두 사람을 여러 차례 만나서 증인과, 증인과 각종 문서를 다 이미 제보를 받았다라고 하고요. 어, 이게 공개적인 수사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저기 드러나 있지도 않고요. 멀드로가 이걸 가지고 논평도 거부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주장은 팩트만 말씀드리면 이미 끝난 사건이에요. 어, 어떻게 끝났냐? 여러분 기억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천이십 년 미 대선 직후에 폭스뉴스나 뉴스맥스나 오에이엔이나 이런 보수 성향의 매체들이 스마트매틱과 도미니언 개표기인데요. 이 두 회사가 트럼프의 선거를 훔쳤다. 베네수엘라와 연관이 있다. 이런 주장을 방송해서 결국 소송까지 가서 명예훼손까지 들어갔어요. 언론사 상대로. 그래서 폭스가 약 일조 원이나 되는 돈을 배상을 했고요. 뉴스맥스나 오에이엔도 별도로 합의하고 그렇게 끝났습니다. 어, 그게 여러분 분위기가 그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때 그 말 초 이렇게 이천이십 년 말 이천이십일 년 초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분위기 기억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완전히 트럼프를 묻어버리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어, 제이식스 사건도 있었고 그 국회의사당 돌아, 들어간 그런 사건도 있었고 완전히 트럼프를 지지하면 당시에 완전 민, 미국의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그런 사람처럼 몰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재판도 그러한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시면요. 바이든이 결국 또 백악관을 차지를 했죠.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는 분위기, 분위기였습니다. 이렇게 끝난 사건을 다시 오 년 만에 조사하고, 조사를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기사에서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런 종류의 조사는 트럼프 행정부의 법무부가 트럼프의 이천이십 년 선거 패배 역사를 다시 쓰려는 시도에서 주요 무기가 되고 있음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베네수엘라에 대한 군사행동 명분을 강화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가시나요? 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축출 관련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었죠. 어, 곧 들어간다, 들어간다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점에서 갑자기 오 년 전에 끝난 이 사건을 심지어 미국 법무부 차원에서 재조사한다고요? 네, 타이밍이 너무나 이상하긴 하죠. 자, 그러면 지금 수사가 들어가서 다시 그 이야기를 주장을 한, 그러니까 베네수엘라가 미 대선에 관여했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그 두 사람이 누구냐? 이게 또 중요하겠죠. 가디언에 따르면 첫 번째, 게리 번트센입니다. 이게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전 씨아이에이 요원입니다. 어느 임무를 이전에 맡았냐면 그 과거에 빈라덴 아시죠? 그 추적 작전 때도 씨아이에이에서 이 사람이 활약을 했고요. 강경친 트럼프 성향이에요. 베네수엘라를 어, 저 빨리 좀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이 사람이 이번에 가디언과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헛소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미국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바쳤다. 법무부와 에프비아이, 백악관 핵심 참모들이 선거 도둑질에 책임 있는 자들을 기소하기 위해 조사와 조율을 진행 중이다. 네, 여러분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 큰 거라면 큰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곧 기소하겠대요. 책임 있는 자들을요. 어, 가디언에 그렇게 밝혔고 가디언이 단독으로 보도한 겁니다. 한국에서 아무 곳에서도 보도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마틴 로딜입니다. 이 사람은 베네수엘라 출신이에요, 심지어. 근데 미국 내에서 베네수엘라 관련한 정보 네트워크를 직접 운영을 했었고요. 어, 브로커식으로 해서 이십 년 넘게 미국 사법기관에 베네수엘라 관련한 정보를 제공한 사람이 바로 마틴 로딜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그냥 일반인 두 사람이서 근거 없는 주장을 하면서 허위 정보를 퍼뜨리거나 그런 사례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이 멀드로 검사가 지금 이 사건을 재조사하고 있는데 두 사람을 조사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의 주장이 진짜인지 조사하는 거라고 했죠. 네. 그래서 관계가 어떤가, 검사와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가 가디언에서 또 이야기를 했는데요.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냐면 receptive, 그러니까 멀드로가 이들의 주장에 매우 수용적이다. 어. 그리고 이미 푸에르토리코에서 이들과 여러 차례 브리핑을 진행을 했고 멀드로는 트럼프가 임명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팸 본디 법무장관과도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관계고요. 지금 이 멀드로 검사가 조사하는 내용이 어디로 전송이 되고 있냐면 탐파의 태스크포스로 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탐파란 플로리다의 지역명인데 여기 있는 연방 수사팀을 말해요. 태스크포스. 재밌는 게 여기가 원래 콜롬비아 쪽에 있는 보약 수사 관련 전문 어, 팀이었는데 얼마 전에 베네수엘라 조사하는 역할로 확대가 됐대요. 그래서 정부가 여기로 가고 있고, 자, 그럼 어, 여러분 좀 복잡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 가디언의 기사로 드러난 사실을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어, 트럼프 행정부가 가디언의 말로 근거 없는 베네수엘라 선거 개입설을 진지한 수사로 끌어올리고 있다. 이것은 군사적 긴장 고조와 맞물려서 베네수엘라에 직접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명분이 될 수가 있다. 주요 제보자들은 전직 씨아이에이, 베네수엘라인 정보 브로커와 같은 어, 그런 좀 중요한 인물들이고, 이 사건은 이미 법원에서 허위 판결 받았고 관련 매체는 수백만 달러 배상한 사건이다. 하지만 트럼프의 정부는 이것을 다시 살려서 제대로 파헤치려고 하고 있고 정치적 군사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려고 한다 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자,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어제 또 트럼프 대통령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제 딱 이 글만 보고 어, 트럼프가 선거에 대해서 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되게 들뜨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여러분 이게 합쳐진 거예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가디언의 내용과 이어지는 내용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트럼프의 글만 보고 아 뭔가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해가 전혀 안 되실 거예요. 자, 왜 그러냐? 우리는 우리의 에너지와 힘을 election fraud, 선거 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글 밑에 글 하나를 인용을 했습니다. 라라 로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올린 글을 하나 인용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이게 라라 로건이 컨텐츠를 하나 홍보하는 그런 글을 인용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컨텐츠를 소개하는 글을 맨 처음에 올렸습니다. 게리 버트센과 랄프 페슬로가 미국의 내외부 적들이 어떻게 공화국을 훼손했는지 설명을 한다. 스마트매틱의 논란이 있다. 우리는 선거 시스템의 신뢰성에 의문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연결고리, 베네수엘라까지 이어지는 부분을 조망한다. 뭐 이런 컨텐츠를 인용을 한 건데, 근데 여러분 게리 버트센 누구예요? 네, 기억나시죠? 앞에서 말씀드린 그 베네수엘라 건 관련해서 증언하고 있는 전직 씨아이에이 요원, 제가 말씀드린 바로 그 사람이에요. 게리 버트센이. 어, 그래서 지금 어, 이 트럼프가 이런 글을 올린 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뜬금없이 올린 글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다 얽혀 있는 거고요. 하나의 빌드업인 겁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저도 복잡한데 이러한 것을 언론에서 아무 데서도 지금 보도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런 글을 또 두 개 올렸습니다. 어, Pass the SAVE Act. 어, 이 SAVE Act라는 게 이제 법안 이름이에요. 법안 이거를 통과시켜라 라는 거고요. 이 마크 마이크 스콧이라는 사람의 글을 또 인용을 해서 트루스 소셜에 올린 겁니다. 우리는 SAVE Act를 지금 당장 어, 통과를 시켜야 된다. 우리의 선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외국의 영향력과 뭐 여러 가지 어, 로부터 뭐 그래서 지금 상원에서 통과가 안 된 상황인데, 여러분 SAVE Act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어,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SAVE Act가 왜 중요하냐면 이런 뭔가 국제법으로 오늘은 들어가지는 않을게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빌드업을 하면서 문제를 제기하고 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서 그 해결책으로 제시한 게 바로 이 SAVE Act라고 하는 법안 내용인 거예요. 네, SAVE Act는 이 SAVE가 단어가 아니고요. 어, 줄임말이에요. Safeguard American Voter Eligibility Act라고 하는 것의 줄임말인데 어, 쉽게 말씀드려서 연방 선거는 미국 시민만 투표해야 한다라는 기존 원칙을 더 강하게 만드는 법입니다. 연방 선거는 대통령 선거나 뭐 의회 선거 뭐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미 비시민이 투표하면 불법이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 선거에 어떻게 비시민이 투표를 하겠어요? 그런데 그런 사례가 너무나 많이 발견이 되고 있고 이제부터는 그 비시민, 그러니까 시민으로 등록하는 것 자체를 더 엄격하게 만드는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제가 이제 미국 의회 사이트에서 들어가서 여러분도 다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어, 여기서 어, 이미 하원에서는 통과가 됐습니다. 참고로. 근데 상원에서 아직 진행을 안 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빨리 통과시켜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회 사이트에 나온 거를 기준으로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투표 등록할 때 시민권 증명서를 제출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겁니다. 미국 여권, 시민권 증서, 시민권이 표시되어 있는 Real 아이디, 어, 출생 증명서, 뭐 이런 것들로 시민임을 직접 증명해야만 투표를 할 수 있게 만든 거였습니다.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지금까지 서명만 하면 되는, 어, 나는 시민이다 라고 하는 그런 서명에, 선언에 서-, 서명만 하는 그런 되는 주가 있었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증명서 실물을 요구하는 걸로 첫 번째 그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미 등록된 유권자도 시민권 여부를 재검증한다고 합니다. 주 정부가 유권자 명단을 정기적으로 확인을 해서 비시민으로 발견되잖아요. 명단에서 바로 제거되도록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선거 공무원이 규정을 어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송이 가능해지고요. 처벌까지 받는 조항까지 신설을 했습니다. 시민권 증명이 없이 만약에 어떠한 그 사람을 등, 공무원이 등록시키면 민사소송뿐만 아니라 형사처벌까지 당할 수 있는 조항도 신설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온라인 등록이나 자동 등록 이런 것도 사실상 위축이 됩니다. 서류를 직접 제출해야 되니까 뭐 우편, 온라인 뭐 이런 시스템들이 사실상 작동하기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 아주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려서 어, 이렇게 말씀을 이 SAVE 법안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공화당이 주장을 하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비시민이 몰래 투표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을 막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선거의 무결성을 조금 더 강조시키는 거고요. 그 미민당 쪽에서는 얘네들은 주장은 그거예요. 비시민 투표가 원래 극히 드물다, 어, 라는 거고요.
어, 아무튼 간에 일단 공화당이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거를 하원에서 통과를 이미 시켰고 상원에서는 아직 표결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어, 빨리 통과시켜라 라는 거고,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 일에 하원에서 통과가 됐어요. 찬성 이백이십 표, 반대 이백팔 표, 기권 불참 다섯 표였는데 공화당이 대부분 찬성했고 민주당이 대부분 반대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상원으로 어, 상정은 됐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되고 있지 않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빨리 재촉을 하는 베네수엘라 건과 연결을 해서 뭐 이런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여러분도 아, 베네수엘라도 그렇고 어, 요즘에 좀 이스라엘 건도 그렇고 좀 제 영상이 좀 딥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어, 조금 더 국제법으로 넘어가고 이 SAVE Act라고 하는 기준이 설립이 되잖아요. 어, 만약에 뭐 에이웹이나 각종 분야에서 이 기준이 미국 기준으로 들어가 보면, 들어가 버리면 우리나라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 제가 이 시간에는 이렇게 짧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그 부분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이 언론에서도 볼 수 없는 내용이고요. 어, 다른 곳에서도 잘 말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어, 그래도 잘 보셨다면 음, 네. 그냥 댓글로 어, 달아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멤버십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 채널홈 가셔서 더보기 누르면 멤버십 가입 링크 나오는데요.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